자, 자, 의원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. 자, 이엑스비, 이엑스비 공회전 백육십 암페어짜리로 됐을 때 어떤 소리가 될 것인지. 자, 전원을 켰을 때는 여기 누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켜주시, 켜주세요. 자, 자, 전원 스위치를 또 센스 있게끔, 예, 딱 달아드렸고요. 예, 여기 올려주시고요. 여기다가 해볼까요? 띠릿! 자, 좋습니다. 어떤 소리가 날까 좀 궁금합니다, 진짜로. 일단은 처음엔 바디 씌우고, 예, 아니요, 이렇게, 이렇게만 할게요. 그냥 예, 한번 당겨주세요.
네.
어떤 소리가 날까 궁금해서. 와, 이게 뼈 꽂혔잖아요.
네.
이게 피니언 있잖아요, 피니언이요.
네.
이 피니언이 훨씬 남아 돌 것 같아요. 지금 한 십 티에서 십이 티 정도 보거든요. 아마 한 이십 티까지 올리면 진짜 백 킬로미터 나갈 것 같아요, 내가 보기에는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배터리도, 예, 배터리도 지금, 배터리도 지금, 예, 육천 밀리암페어 이피 파워, 예, 파워 소스가 엄청 좋은 이피 파워 하셨고요.
지금도 네.
그 다음에 벨크로가 좋은데요. 기본 벨크로가 아무래도 좀 얘기 끊어질 경우가 있었어요. 이제 얇은데 옵션 벨크로, 자, 옵션으로 벨크로를 장착했기 때문에 아마 이 벨크로는 아마 시합 레이스상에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. 여기서 따로 벨, 그 뭐냐, 밸런스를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또 배터리, 바디에다가도 이렇게 달았어요. 이렇게. 음. 또 따로 뭐, 예, 실